어! 어! 아니 힘이 얼마나 세면.
오!
아야, 아버지.
엎었어? 아야야.
도아야, 이 상다리가 왜 이래?
우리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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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가 해냈다. 어? 됐다. 어? 됐다.
딱딱 펴야 되는데 하나 제대로 안 펴졌었나 보다.
딱 소리가 안 났네.
비비, 비비, 비비.
아, 근데 하필 거기에 아빠가 짚어가지고.
네, 저는 몰랐어요. 아이.
어머, 아버지. 나무 할머니 집에 오자마자 저게.
아이고, 아버지.
엄마.
응?
근데 모두 안 땄지.
아이고.
이거.
보기 좀 그렇네.
오지 마.
어머.
저 맛에 딸 키우는 거야.
아빠 가려주는 거야?
어, 저 눈빛 봐.